뺄게요.
바위 top에 있으니까 갈리오님 가주시면 되겠지? 어디가 그렇게 있나?
죽여! 그렇지!
나이스.
풀 콤보 다 들어갔어.
바이 갈게요.
힐.
가는 중.
야, 이 얼마만에 롤인가? 여러분들 이거 LOL 개 쌉 고인물만 가진 스킨인 거 알죠?
구리신. <laughs>
<laughs> 심지어 구자 붙었다.
와.
<laughs> 아, 여러분들 집중합니다.
어차피 그거 된? 그거 가요?
인베.
인베?
인데?
가자!
인베. 아, 캐틀 정화 들었네.
가자! 빼게 하면 되죠.
저 2 찍을게요.
확인.
없네?
빼야지.
얘네도 인베냐? 뭐야, 블루로 가야 되는 거 아님?
이거 안 들어갔는데? 맵 봤을 때 들어가는 거 안 보였는데? 그냥 와드 받고 숨어있나?
오,
와!
아, 설마.
아, 조졌다. 아.
세상에.
인베였네. 아래로 갔네. 아래로 보스로.
아, 어.
어, 너 죽었다. 피지야. 아, 괜찮아, 괜찮아.
감사.
아,
큰일 났네.
아, 그래도 1대1, 아, 2대1 있구나.
bottom bot이라도 한번 가자.
와드 설치 안 했을 거예요, 아마. 했나?
Ward checking 못합니다, 쟤네.
했어도 돼.
지랄하네.
상관없어.
와드 없나 봐요.
아, 니달리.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니달리 미드, 니달리 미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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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런 염병 뭐야?
오케이.
아이 씨발, 어시도 못 먹었어.
이거 백업 좀요. 이거 미드 백업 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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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돼.
갈게요. 위에.
간주, 간주.
아!
미드 주도권이 없어서.
한번 가보자. 우리가 먹을 수도 있다. 들어와 들어와. 알았어.
아직 3렙이니까, 아, 4렙이네.
야, 조졌어. 오호. 아, 이러면 안 되는데. Bottom 한번 밀까?
로밍각 한번 볼게요. 네, bottom 로밍각 한번 볼게요. 그거 두꺼비 먹는 타이밍 보소.
확인.
어, 지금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와도 될 것 같아요.
와도 돼요.
곧 와도 돼요.
보다 됩니다.
갈게요.
야, 욕 먹는다. 이 새끼 욕 먹는다.
아!
아이, 어떻게 트페 레드 한번 먹어볼티요?
와.
아니요, 아니요. 그냥 드세요. 레드는 안 먹어도 괜찮아요.
아, 블루를 줬어야 되나?
상관없어요. 근데 트페가 그렇게 mana 소모가 심한 챔피언이 아니라서.
아, 저런 애들 제일 재수없어. 피즈로 존나 캐리해놓고 아, 피즈 가끔 함. 아, 깔끔하게 졌네요.
아이씨.
한번 싸워볼만한데. 오.
니달리 칼날부리.
베인 보세요, 베인.
확인. 우리 레드 준비. 라인 밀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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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빠져. 오, 씨발 죽나?
어?
오, 이런 씨 병신짓 했네 이거.
아, 거리 안 닿았어, 씨.
제드.
간중.
비급이야. 아이고.
아이, 미친 새끼. 왔어! 아, 미친.
아. 쟤들 내려가요. 쟤들 내려가요.
아, 이런 미친. 아. 오!
와, 뭐야 이거.
아, 왜 안 빼?
아우! 야, 이거 끝에 걸리네.
이런 쌍.
아.
어.
이거 줄 서서 듀오랭을 해야 되나 이거?
<laughs> 참 귀여우래.
아, 여기 방송에 몇 분 보고 계신 것 같은데 혹시 플레이 이상인 분 구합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된다. <laughs>
마스기상.
모르겠고. 아,
노노노노노노. 안 돼요.
알았어.
아, 이건.
아, 씨.
죽었네.
아, 그래도 용 챙겼다.
간중, 간중.
용 챙겼다.
간중. 아.
아. 라이즈님, 아이고.
아! 아!
죽여 죽여.
아! 탱 여기.
간중.
캥 딸핀데.
개오바다. 탈론!
아!
아.
와, 이걸.
야, 탈론이 안 잡히네 저게.
아까비.
와.
아, 이 판 말아먹은 것 같은데. 이거 못 살아남겠다. 이거 그냥.
아니 미친 뭐야.
아니, 뭐야.
존나 세네. 미쳤네.
와, 미쳤네.
미쳤네.
우와.
와.
뒤졌.
감탄밖에 안 나와. 미쳤네, 진짜.
무슨 그 디아블로 발라 같지 않음?
오면 너도해. 와. 저 입을 확 그냥.
간중. 때려, 때려. 아, 가봐.
나이스, 잡았다.
새끼야 마 까불지 마라.
오, 또 왔다.
개 같은데. 아.
됐다, 됐다, 잡았다.
맞다.
쉐끼
가는 중.
나이스.
엄마.
근데 왜 내 킬이지? 난 아까 죽었는데?
아, 왜 뺏어 드셨지? 네, 작은 거 정리해 놓을게요, 이거.
가는 중.
진짜 궁금하네. 이거 왜 내가 잡았지?
뭐야?
마추님이 딜은 끝까지 하셨는데.
여기 탈론 와요, 탈론 와요.
뭔가 불 붙어 있었겠죠. 용가리 변신하셨으니까.
탈론 와요.
아, 좀 이따가 한번 부검을 한번 해봐야겠네요.
왜 탈론 안 하지? 아, 이거 맞다.
진짜 왔다, 왔다, 탈론이다.
와, 이걸. 아!
나이스.
아, 쉐끼 엄마.
잡으면 됐지.
그걸, 아, 저.
아, <laughs> 너 집에 갈 줄 알고.
아, 뭐야?
아, 이게 나?
아, 이거 에반데?
뭐가 해봐야.
아, 나이스.
네?
이렇게 또 돌겜러가?
아니, <laughs> 이걸 이렇게 들켜?
이게.
아니?
아, 이 미친 뭐야. 아.
아니, 저
저게 뭐야, 저게?
아니, 내가 스턴 걸려갖고 쟤를 못 때렸어. 내가 스턴 맞나? 뭐 때리질 않던데?
제가 쓸게요.
근데 같이 있을 확률 없을 텐데? 빠진다.
한 밀었고.
아, 개오바잖아.
아, 공, 아, 에반데. 아, 10초.
가는 중.
위험한데? 야.
아, 이거.
야, 이런 쌍.
레진즈
어.
너무 잘 커가지고 암살자
아, 진짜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요.
<laughs> 아, 쌈이라 저딴 거 누가 만든 거야, 진짜.
갱플랭크.
낙원인데 좀 멀어요? 열심히 걸어가는 중. 라인 어디 갔어?
죽여! 개. 아, 이 연병.
됐어.
죄송해요.
아.
쟤 개사기꾼이야, 저거.
공이 아직 안 됐어.
아, 개세네. 잡았다. 좋았어요.
야, 이런 미친.
개세네.
아.
디코르키 잡아, 디코르키, 디코르키, 디코르키. 어차피 도망간 거 같아. 어차피.
오케이.
나이스.
할게요.
이러면 이제
왜 없어요? 안 보이네요.
타워 빨리 밀어야 돼. 타워, 이거 우리 라인
아, 조랄 났네 그냥.
아.
오, 킬보소.
그래.
천천히 가. 원딜. 여기 바이스, 바이스, 바이스.
뭐야?
잡으면 좋죠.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바로 2, 바로 2, 먼저 2
아,
아이 시댁.
까비, 까비.
아, 기네 저거.
빠지죠?
그래가지고 저 W 쓰기 전에 저걸 했었어야 돼요. 모든 길 다 막았어야 돼.
아이, 사거리가 저렇게 길다니.
가는 중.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네.
지금 각이다. 나이스! Q! 궁까지.
나이스.
오케이.
뺄게요.
바위 top에 있으니까 갈리오님 가주실래요? Q?
죽여! 그렇지! 풀 콤보 다 들어갔어.
바이 바이.
Q 제.
아닌데?
바론이 약해졌나?
티모 이쪽에 있어요.
확인.
텔 탄다, 이거. 그냥 깡딜 넘기세요, 깡딜. 나이스. 됐어요.
네.
일단.
나이스.
나이스.
<laughs> 하지만 멸치가 우측. <laughs>
이거 무슨 스타일인지 알죠? <laughs>
예. <laughs>
어허. 아, 아깝다.
아, 그림 잘 쳤다. 중사램 깜짝아.
야, 좋아.
이야! 잘 가라!
T 확진.
400.
아깝. 그냥 밀자. 그냥 밀자.
타워부터 일단 타워부터. 이러면은 들어가네.
억제기.
바로 이제. 좀만 뒤에 살짝.
궁이 있어요.
이런 바로 가요.
아, 내가 잘못 들었어.
안녕! 개 아프지?
어허, 트리플.
야, 다 쓸어버렸어.
티모 아래에 있어요.
있지?
공업사 보내 티모를 잡아.
그냥 밀까요?
네, 밀면 돼요, 그냥.
나이스.
쭉 내려가서 top 억제기 치면 돼요, 그냥.
나이스.
미니언 올 때까지.
밀죠?
미니언
다 죽였어. 아, 티모.
top 억제기, top 억제기, top 억제기. 미니언 올라오면 좀 걸리는구나. 정글탈.
아, 뭐야, 뭐야.
오케이. 아, 이 달달한 첫 승리 아니냐 이거 제대로 된 걸로.
그것도 그렇네 어떻게 보면.
제대로 된 탔었는데.
야, 씨. 드디어 한 5판 한 것 같은데. <laughs>
세상에.
드디어 사람답게 이김.